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으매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그 동네에 들어갔음이러라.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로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샬롬, 복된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4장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묵상하게 되는데요. 사마리아 여인과의 만남입니다. 여러분, 니고데모 그리고 사마리아 여인, 두 사람의 차이를 우리가 좀 생각해 보면 좋겠어요. 니고데모는 누구였습니까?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이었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국회의원이었어요. 모든 것을 가지고 있는 자죠. 모든 것이 완벽하게 이루어졌던 자였음에 분명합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보게 되는 사마리아 여인은 어떻습니까? 아무것도 없는 자죠. 그의 삶 가운데 정말 무엇인가가 이루었다? 이런 게 전혀 없는 여인. 그 두 사람의 대비되는 모습을 통하여서 요한복음은 우리들에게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그 어떤 사람이라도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자, 다시요. 산헤드린 공회의 의원이었던 니고데모에게도 하나님의 은혜는 필요하죠. 또한 우리가 이제 보게 되는 이 사마리아 여인, 아무것도 없는 여인, 볼품없는 여인, 하지만 그녀에게도 하나님의 은혜는 필요하죠. 하나님의 은혜는요, 모든 사람에게 다 필요하죠. 이것을 오늘 본문을 시작하면서 우리가 함께 기억하게 됩니다. 예수님은요, 사마리아로 통과해서 갈릴리로 가고자 합니다. 3절, 4절을 보십시오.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당시 유대인들은요, 사마리아를 지나서 가는 것이 아니라 빙 둘러서, 다시 말하면 요단 동편으로 해서 갈릴리로 돌아왔습니다. 왜 이렇게 직선 도로가 아니라 빙 둘러서 갔냐고요? 사마리아는 혈통이 앗수르 사람들과 섞여 있는 혼혈족이었고요. 또한 그로 말미암아 순수 혈통을 지키고자 하는 유대인들이 보기에는 개보다도 더 못한 사람으로서, 사람이 아니죠. 개보다도 더 못한 존재로서 취급할 만큼 이 사마리아 사람들과는 서로 교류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역사적으로 왜 사마리아 사람들은 이 앗수르 사람들과 혼혈이 되었느냐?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하죠. 그러면서 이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자신의 속국으로 만들고자 할 때 가장 많이 썼던 방법이 뭡니까? 피를 섞는 거죠. 그리고 또한 뭡니까? 역사를 왜곡하는 거죠. 이것은 일제가 우리나라를 강압하고 침탈했을 때도 동일한 방법을 쓴 것 아닙니까? 역사를 왜곡하고 또한 서로 결혼을 함을 통하여서 피를 섞는 것. 자, 유대인들이 보기에는 이 사마리아 족속들은 혼혈족이었기 때문에 순수 혈통을 잃어버렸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서로 교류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마리아로 가면 갈릴리를 훨씬 더 빨리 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요단 동편으로 삥 둘러 갔어요. 자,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게 하죠? 의도적으로 사마리아를 지나가십니다. 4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왜 사마리아를 통과하려고 했냐고요? 이 수가성 여인을 만나기 위함이었죠. 예수님의 철저한 의도 우리가 보게 됩니다. 5절 보십시오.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6시쯤 되었더라. 오늘날로 말하면 낮 12시입니다. 낮 12시. 해가 쨍쨍 내려지는 그 중동의 뜨거운 날씨를 감안한다면 이 낮 12시에는 다들 잘 움직이지를 않아요. 왜? 너무나 뜨거웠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예수님은 사마리아로 가셨고요. 또한 뜨거운 태양빛이 쨍쨍 내려지는 그 낮 12시에 누구를 만나죠? 우물에 물을 길어 온 한 여인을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7절 보십시오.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그 동네에 들어갔음이로라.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러라. 자, 오늘 본문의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찌하여 사마리아 사람인 나에게, 어찌하여 나에게.
왜 이 얘기를 하냐고요? 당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과 상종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당신은 어찌하여 나에게? 자, 이 말은 단지 사마리아 여인만이 할 수 있는 얘기입니까? 아니잖아요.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도 이 얘기를 할 수 있지 않아요? 어찌하여 연약한 나에게, 어찌하여 넘어지고 쓰러지고 여전히 나 중심적으로 살아가고 있는 나에게, 우리도 얼마든지 이 얘기를 할 수 있죠. 자, 그 이야기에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10절을 보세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너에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너에게 주었으리라. 이 생수, 14절로 우리 바로 한번 가보실까요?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예수님께서 말하는 이 물은요, 영원히 목마르지 않고 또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죠. 단지 물의 H2O 화학 요소로서 그 물의 이야기가 아니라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인생의 완전한 변화의 이야기가 이루어진다는 것을 이제 사마리아 여인과의 만남을 통해서 우리들에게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 말씀을 이렇게 한번 정리해 보았어요. 스스로 체념한 사마리아 여인에게 예수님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을 주신다. 죄가 아무리 크고 많아도 예수님이 보시기에 구원받지 못할 만큼 가치 없는 사람은 없다. 이게 오늘 본문의 포인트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이 보시기에 가치 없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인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십니까? 어찌하여 이 말을 사람들은 할 수 있겠죠. 왜? 자기 스스로 가치 없다라고 생각을 하니까요. 하지만 아니에요. 우리는 이 땅에 태어남으로 그 자체로서 가치 있는 존재입니다. 정말 가치 있는 존재예요. 더 나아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는 지음받은 존재 아니겠습니까? 스스로 체념하고 계시다고요? 좌절과 절망 가운데 허우적대고 계시다고요? 일어서십시오. 일어서세요. 왜요? 영원한 생물을 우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목마르지 아니하게 우리의 모든 인생을 주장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미 우리 삶의 주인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체념하지 마십시오. 좌절하지 마십시오.
체념과 좌절이 있다 하더라도 일어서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가 보시기에는 얼마든지 영원한 샘물을 우리들에게 허락하여 주실 만큼 가치 있는 존재로 우리가 부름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내일 본문에서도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과의 계속되는 만남의 이야기를 우리는 보게 될 것입니다. 왜 예수님이 사마리아로 곧장 가셨냐고요? 이 한 여인, 체념하고 좌절하고 절망 가운데 있는 이 여인을 다시금 일으켜 세우셔서 그의 모든 삶 가운데는 너무나도 존귀한 가치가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이죠. 이 예수님은 우리의 예수님입니다. 우리도 가치 있는 존재예요. 우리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그 놀라운 능력을 허락하여 주신 주님께 오늘 하루 우리가 전적으로 나아갑시다. 그리고 또한 그 가운데서 아버지께서 이루어 나가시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게 되어지는 그런 복된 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